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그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69.16K, 최고가 70.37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9.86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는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이름 지정 서비스입니다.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는 지갑 주소, 메타데이터 등의 가독성이 부족한 데이터를 간단한 ENS 도메인으로 변환해 줍니다. 초기에는 이더리움 기반의 도메인 이름만 이용할 수 있었으나 현재는 DNS 이름까지 통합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토큰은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생태계 내에서 거버넌스 권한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웹서버에 접속하기 위해 길고 복잡한 IP 주소 대신 DNS를 이용하는 것처럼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는 ENS 도메인을 통해 주소 및 데이터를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 블록체인 생태계 내의 효율성을 제고하고자 합니다. 또한 도메인 및 ENS 데이터는 이더리움 블록체인에 의해 관리되므로 쉽고 안전한 도메인 등록 서비스를 제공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현재 쟁글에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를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는 105개 거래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1위가 바이낸스 13.9%, 그 다음이 바이낸스 TH 13.8%, UEX 13.7%, 4E 13.7% 순입니다. 자, 우선은 그렇게 거래량들이 뭐 폭발적으로 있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전 세계적으로 거래량들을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차트 흐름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바이낸스 차트 한번 볼 건데요. 바이낸스는 2021년도 상장이 되면서 상장 빔도 한번 세게 한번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 구간을 찍었고 올 초부터 시작된 이 상승 랠리는 사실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특히나 이때 전 고점을 한번 뚫어주는 움직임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반등 나오면 엄청난 급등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에서 하나 확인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렇게 저점 구간을 그래도 끌어올리는 움직임이 나왔고, 엄밀히 따지면 이 박스권 횡보들을 뚫어주는 움직임, 그리고 내려앉는 움직임에서 지금 이 위쪽 박스권에 지금 올라탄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계속적으로 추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맞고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 역시 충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추가 반등 나온다 아니면 좀 떨어진다 라고 했을 때 두 방법 중에 우리가 좀 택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결국에는 이 두 방법을 다 수익적으로 이끌어 가야 되는 겁니다. 즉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에서 빠진다 라고 한다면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추가 매수 관점으로 모아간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이 구간 박스권 횡보하더라도 저점에서 평단가 조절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반등 타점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냥 전 고점 라인들에서 익절가를 잡고 분할 매도 관점으로 익절하신다면 급등 시에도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이렇게 한번 내가 비중을 좀 작게 해서 만약에 반등 타점이 급등으로 나왔다 라고 한다면 아까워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들어간 만큼 수익을 또 가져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절대적으로 몰빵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절대적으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 코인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이 급등은 ETF, 즉 이더리움 클래식이 ETF에 승인이 될 거다라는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으로 이어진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만에 하나 이렇게 다시 한번 내려앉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꼭 열어놓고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좀 들어가야지만 큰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그런 코인인데요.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